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5밴 카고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격벽하고 시트 작업, 바닥 작업을 이제 시공을 할 거고요. 손님들 중에서 구조 변경을 당장 이제 받기 조금 어려운 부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분적인 작업을 하고 뭐 1년 후에 리스가 끝나면 별도로 구조 변경을 또 받아서 트렁크 쪽을 추가 작업을 해갖고 쓰시는 경우들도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바닥 같은 경우는 리프트가 달려 있고요. 리프트 같은 경우는 짐을 상차하고 하차할 때 좀 무거운 거를 원활하게 싣기 위해서 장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쪽의 바닥은 이제 리프트를 설치를 하게 되면 바닥 일부 정도 같이 시공이 하게 돼 있는데, 바닥을 좀 절개를 해가지고 격벽을 기존에 있는 걸 탈거를 해서 3단 오픈 격벽을 같이 시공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작업이 완성이 됐고요. 2열에는 레일 시트 달려 있고 2열에는 요트 모노림 바닥이 깔려 있습니다. 자, 트렁크 쪽에는 차에 이제 리프트가 달려 있고요. 저희가 리프트를 내린 상태고 트렁크 쪽에 이제 3단 오픈 격벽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트렁크 쪽 상부에는 짐을 조금 찾기 용이하게 LED를 달아드렸고요. LED 스위치는 운전석 쪽 라인에 시가잭 하나하고 별도로 스위치를 하나 별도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2열에는 시트에 이제 레일을 달아가지고 보통 이동하실 때는 2열 쪽에 legroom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 필요에 의해서는 시트를 앞으로 당겨서 벽을 오픈해가지고 긴 짐도 트렁크 쪽으로 좀 밀어서 넣을 수 있게끔 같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격벽 같은 경우는 이제 트렁크 쪽에 있는 상부는 트렁크 쪽 천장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하부는 승객석 바닥으로 열릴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스타리아 5밴을 가지고 레일하고 이제 격벽만 시공이 되어 있는 영상 리뷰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차주님처럼 뭐 2년 후에 리스가 끝난 상태에서 나머지 작업은 추가를 하셔가지고 구조 변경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해 주시고요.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받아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